기도로 새벽을 깨우시는 우리 고암의 모든 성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욥기 삼십 장을 중심으로 어찌 도움을 부르짖지 아니하겠나이까, 어찌 도움을 부르짖지 아니하겠나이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욥기 이십구 장, 삼십 장, 삼십일 장은요, 욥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한 묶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십구 장에서 욥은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가운데 복된 삶을 살았지요. 어렵고 힘든 이들, 가난하고 빈궁한 이들의 도움과 위로가 되는 말 그대로 복이 되어주는 그런 삶을 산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삶의 결과는 평안과 형통일 것이다 라고 보통 우리는 기대합니다. 세상의 이치가 권선징악이기 때문에 이 선한 삶을 살면 선한 결과로 돌아올 것을 우리는 기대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것은 욥이나 그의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욥의 기대는 철저하게 무너졌고 본인은 애곡하는 자, 힘든 자들의 위로가 되어주었지만 정작 자신이 힘들 때에 그를 위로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시작하는 이 말이 제게는 참 안타깝게 읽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러나 이제는, 그러나 이제는 어떻다는 겁니까? 과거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던 그 욥의 인생은 큰 어려움으로 인하여 그 많은 존경이 한순간 비웃음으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마음, 마음 섭게, 마음이, 그 마음이 너무 쉽게 변하는 인간의 어떤 민낯을 잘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 인간의 본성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면 안타깝게도 타인의 일에 별반 관심이 없거나 또는 누군가의 어떤 성공이나 기쁨보다는 누군가의 불행이나 슬픔에 훨씬 더 큰 관심을 갖는 것이 우리의 악한 본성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어쩌면 스스로 이렇게 위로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죠. 나는 욥과 같은 비참한 처지에 있지 않으니 정말 다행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전도서 사 장 사 절은 이렇게도 말합니다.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하는 겁니다. 욥의 부유함과 명예는 물론 때로는 존경받기도 했겠지만 더 많은 경우 다른 사람들에게 질투와 시기를 유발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우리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속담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 욥의 몰락은요, 바로 그 사람들 내면에 있는 질투심을 드러내는 어떤 기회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의 말과 칭찬이라는 것을 믿고 의지할 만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전도서의 그 말씀같이 사람의 말과 칭찬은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이 허망한 것입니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욥은 그런 어떤 말에 너무 휘둘리진 않았습니다. 만약 이 욥이라는 인물이 주변 사람의 말과 반응에 큰 의미를 두는 그런 사람이었다면 이 주변과 친구들의 비난을 견디지 못하고 모든 것을 포기하며 어쩌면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끝까지 읽어보시고 내일 다음 장까지 넘어가게 된다면 욥은 힘들지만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린 것 같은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도 비록 깊은 탄식을 쏟아내기는 하지만 그 탄식 가운데도 욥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바라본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분들은 자신의 인생이 아무리 힘들다라고 하여도 신앙인이라고 하는 이 욥이 어떻게 그 주변과 친구들에게 탄식하며 저주의 말을 쏟아놓을 수 있는가라고 의문을 제기합니다. 또 신실한 욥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셨다라는 그런 말을 쉽게 내뱉을 수 있는가라고 사람들은 욥을 비난하기까지도 하지요. 하지만 이 자신을 둘러싼 어떤 모든 것이 자신을 공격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상황 속에서 탄식하며 절망하는 것은 어쩌면 우리 인간의 당연한 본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많은 어떤 절망과 좌절과 공포와 두려움들이 닥쳐오고 있는데 어찌 그 가운데 편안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까? 하지만 신앙인은 좀 다른 점이 있다라면 그렇게 탄식하고 절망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순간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겁니다. 다른 그 어떤 곳에서 희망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희망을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욥이 진정한 신앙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절망 속에서 신앙인이 보여주시는 가장 처절한 삶의 태도를 그가 보여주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이와 같은 모습은요, 때로는 어떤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모습을 좀 연상시키기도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구 절부터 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이는 하나님이 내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이다 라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보실 때 이 모습이 마치 예수님이 고난당하시는 그 모습과 마치 유사하지 않습니까? 조롱당하고 놀림당하고 얼굴에 침뱉음을 당하는 그 모든 상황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대꾸와 반응을 하지 못하는 그 모습 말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정말 참으로 죄가 없으신 거룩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들의 침을 맡으셨고 맞으셨고 자신에게 환호하던 사람들에게 온갖 비난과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 때문에 기독교 전통에서는 이 욥의 고난을 그리스도의 고난과 연결하여 해석하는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 위대한 신학자이자 철학자인 아우구스티누스도 이 욥의 고난을 그리스도의 고난의 어떤 모형적 상징으로 그렇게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욥이 이 고난 중에도 처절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장면을 바로 예수님께서 그 환난 가운데도 끊임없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부르면서 하나님을 부르짖는 그 모습과 연관되어 설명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욥은 자신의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생명과 그 구원의 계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으며, 예수님께서도 역시 또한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온 세상을 향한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역시도 이 욥의 고난을 바라볼 때마다 이 사실을 다시금 항상 되새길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고난이라는 것은 결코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요, 우리 삶에서 그 각자에게 찾아오는 그 고난을 통해서도, 그 크고 작은 어려움을 통해서도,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똑같이 하나님의 섭리와 영광을 드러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고난은 그 고난 자체가 목적과 이유가 되는 것이 아니요, 그 이면에 담겨져 있는 주님의 또 다른 뜻이 있음을 우리는 항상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항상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말에 별로 아멘이 안 나오시는 것은 이 고면, 고난 자체를 그리 반가워하지 않고 달가워하지 않기 때문일 겁니다. 그리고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알아가는 여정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삶을 통해서 충분히 경험했기 때문일 겁니다. 그래서 이에 오늘 본문 십오 절에 욥도 이렇게 말하지요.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워싸고 그들이 내 품위를 바람같이 날려버리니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구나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고통은 우리에게 공포 그 자체이며 내 모든 품위가 바람같이 날아가 버리는 과정과 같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은 어려움이 없고 아무 문제가 없고 환난이 없기 때문에 내가 고통 가운데 있다 해도 의연하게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노라 라고 다짐하지만, 실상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들어가게 되면요, 이런 다짐은 다 까맣게 잊혀지며 의연한 태도, 품위라는 것이 바람같이 날아가며 모든 사람이 울부짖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것 때문에 내가 울부짖고 있다는 그 사실 때문에 여러분 절망하거나 좌절할 필요도 없습니다. 내 믿음이 겨우 이것밖에 되지 않는구나 라고 여러분 결코 실망할 이유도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연약한 고통 가운데 연약하여 울부짖을 수밖에 없는 상태임을 오늘 본문의 이 욥을 통해서 우리에게 여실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다만 그 고난과 환난 가운데에서도 우리 그저 좌절하고 절망하고 낙담하고 포기함으로 끝나는 것이 결코 아니요, 그 순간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 그 고통을 견뎌낼 수 있기를 간구하는 그 간구의 소리를 주님은 무엇보다 듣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분명 때로는 불평을 쏟아놓고 원망을 쏟아놓고 때로는 여러 가지 어떤 좋지 않은 말들을 쏟아놓는다 하여도 우리가 끝끝내는 그 모든 말들을 다른 그 어떤 곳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분 품 안에 다 쏟아놓기를 그분은 무엇보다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왜요? 우리가 울부짖음 가운데, 우리가 그 고통 가운데 눈물 지으면서, 하지만 궁극에도 결국 위로받을 수 있는 곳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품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럼에도 우리가 이렇게 부르짖음에도 하나님이 즉각 응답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실 수도 있고 아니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그 선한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응답의 시기와 위로의 그 시간은 각자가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어떤 분은 기도하자마자 응답이 주어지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아무리 기도해도 그 응답의 시간이 계속해서 지연되고 늦춰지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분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위로의 시간이, 그 응답의 시간이 지연되게 되면 우리는 쉽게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욥도 마찬가지죠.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가 큰 능력으로 나를, 나의 옷을 떨쳐버리시며 나의 옷깃처럼 나를 휘어잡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재같게 하셨구나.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셨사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비참한 처지에 놓인 인간은 누구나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욥처럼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어도 하나님은 너무 멀리 계셔서 대답하지도 않으시고 돌아보지도 않으신다라는 것이 우리 인간의 고백이자 속마음이기도 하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어디까지나 이것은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마음 약해진 한 사람의 생각일 뿐이지 결코 진리는 아니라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계속해서 틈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 같고 저 멀리에서 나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것은 그저 내게 든 잠시 잠깐의 생각에 불과하지 결코 성경이 말하고 있는 진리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성경에서 많은 곳에서 하나님은 정반대의 말씀을 해 주시죠. 대표적인 두 구절만 살펴보자면 먼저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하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님 뭐라 말씀하십니까? 환난 중에 있는 자들에게 부르짖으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면 그분께서 직접 오셔서 그들을 그 어려움 가운데 건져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의 어떤 다른 이면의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고통 가운데 부르짖으면 평사의 기도보다 훨씬 더 하나님께서 귀를 밝게 여시고 우리의 그 모든 고통의 간구를 더 주목하여 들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는 겁니다. 다만 응답의 시기가 다를 뿐이지 우리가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그 아픔을 더 주님은 확실하게 들어주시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녀가 평상시에도 아빠, 엄마라고 부릅니다. 물론 그때도 귀 기울여 자녀의 소리에 어, 이렇게 응답하지요. 하지만 그 아이가 아픈 가운데 아빠, 엄마라고 한번 부르짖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그런 경험들 다 있으실 텐데요. 그때 더 어떻습니까? 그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으면서도 그, 그 순간에도 나도 모르게 더 적극적으로 반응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그냥 우리 부모에게 자연스럽게 생기는 마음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본받는 마음입니다. 하나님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소 우리, 우리의 어떤 간구에도 주님은 분명 응답하시는 분이시지만 우리가 고통 가운데 부르짖을 때 더 많이, 더 적극적으로 응답하시는 분이 주님이심을 항상 잊지 마시고, 어떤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다, 하나님 나에게 관심이 없다라는 그런 그릇된 생각 가운데 있지 않기를 먼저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주님은 이런 약속도 해주시죠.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는 겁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에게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크고 놀라운 일들을 바로 그 부르짖는 자들에게 보여주신다, 나타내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보았을 때 이 고난과 고통이라는 그 시간은 분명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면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는 그 환경과 그 시간은 궁극에는 결국 하나님의 더 크고 은밀한 일들을 확실하게 알게 되고 보게 되고 결국에는 믿게 되는 아주 귀하고 복된 과정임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행복이다, 기쁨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행복과 기쁨을 찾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주님의 뜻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어느 곳에 너희가 행복한 것이 뜻이다 라고 말씀하는 구절이 있습니까? 아니죠. 오히려 주님 말씀하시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주님의 뜻은 우리가 거룩해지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거룩해지기 위해서는 우리 몸에 있는 여러 가지 불순물들이 이게 제거되어야 되고, 이 불순물이 제거되는 게 결국 때로는 고난으로, 고난으로 고통으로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고난과 고통을 잘 견뎌내게 되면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이 거룩하게 만드시고자 하는 그 주님의 뜻을 깨닫게 될 것이고, 그 가운데 결국 나를 더 사랑하시는 주님을 보게 됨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기쁨 가운데 있든 환난 가운데 있든 혹 고난 가운데 있든 항상 상관없이 주님의 이 약속과 성품을 끝까지 믿으며 인내하며 기다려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은 하루에도 열두 번씩 요동하는 나의 생각이나 나의 감정 때문에 주님에 대한 어떤 약속에서 흔들리지 마시고요. 그 약속의 말씀 그 자체를 붙드시면서 주님의 그 능력을 바라보시면서 끝까지 주님을 향해 손을 내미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욥기 삼십 장은요, 욥의 어떤 절망과 고통의 깊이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그런 본문입니다. 과거 주변의 사람들과 친구들로부터 존경과 사랑을 받았던 그 욥이 이제는 처참하게 무너져서 주변 사람들의 조롱과 비난의 대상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아주 가슴 아픈 본문이지요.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도 욥은 결코 좌절하지 않고 낙망하지 않고 끝까지 그 처절함 가운데도 손을 하늘을 향해 펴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구절이 바로 이십사 절이지요.
그러나 사람이 넘어질 때에 어찌 손을 펴지 아니하며 재앙이 당할, 재앙을 당할 때에 어찌 도움을 부르짖지 아니하리까 하는 겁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어둠이 깊다는 것은 새벽이 이제 올 시간이 그리 멀지 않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이 고통 속에서 처절하게 지금 몸부림치고 있는 욥을, 지금까지 이 삼십 장 일 때까지 수많은 이들의 그 어떤 조롱과 비난과 때로는 친구들의 그 어떤 날선 그런 말 가운데도 끝까지 버티고 있는 그 욥을 결코 외면치 않으실 것이고 바라보실 것이고 이제 곧 선하신 뜻과 위로하신 그 은혜를 나타내기 위해 임하실 겁니다. 우리는 욥은 아직은 잘 모르지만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몇 장만 더 지나면 주님께서 등장하셔서 직접 말씀하실 겁니다. 물론 이때까지 조금 더 욥이 참고 견디고 기다려야 되겠지만 주님은 분명 그때를 향하여 끊임없이 달려가고 계십니다. 우리가 절망 가운데 고통 가운데 정말 시간이 더디 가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어떤 시인의 표현처럼 주님은 그 순간에도 숨가쁘게 우리를 향해 달려오고 계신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 혹 어려움 가운데 있고 환난 가운데 고난 가운데 혹 있다 하여도 그 순간 다른 곳에 가서 여러분의 어려움과 아픔들을 토로하지 마시고 오늘 욥처럼 하늘을 향해 손을 펴시며 도움의 요청을 구하시는 여러분 되십시오. 그때 주님은 분명 늦지 않게 꼭 알맞은 시간에 여러분의 그 모든 간구와 기도와 고통 가운데 있는 그 부르짖음에 응답해 주실 겁니다. 바로 이 은혜로 살아가시는 우리 고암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늘 본문의 그 욥을 바라보면서 내가 잘 살아왔던 그 과거의 삶과 다른 결과의 현재를 맞이하더라도 결코 좌절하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고통을 통해 하나님의 섭리와 영광이 드러날 수 있음을 기억하며 주님의 그 뜻에 순종하는 우리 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고난 가운데 순간 흔들릴지언정 끝내 좌절하지는 않게 하여 주십시고 그 절망의 마음을 다른 그 어떤 곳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져나와 토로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주님 앞에 그 도움의 손길을 끊임없이 요청하는 우리 되게 해 주시옵시고 바로 그때 주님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던 것처럼 환난 중에 우리를 건져주시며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일들을 깨닫게 해주시는 은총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이와 같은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주님 이름 간절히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